홀로 홀로 빨랑빨랑 일어납니다. 야, 홀로 홀로 빨랑 일어나.
아, 진짜 조용해. 아, 진짜.
오늘 여행 가는 거 몰라?
아, 졸려 죽겠는데? 뭐야? 아, 빨랑빨랑 해라.
지금 몇 시야 너네들?
아, 6시.
6시. 우리가 8시에 서울로 갈 거거든. 빨리 그러니까 짐 싸. 세수도 하고.
아, 알겠어요.
아, 진짜. 너도 빨리 일어나가. 너도.
아,
너도. 너는 왜 이렇게 느린 거야?
아, 아, 짜증나.
왜 이러는 거야?
우리 이것도 챙겨. 야, 좀 조용히 해라.
이씨, 엄마! 얘들아, 다 짐 쌌니?
네.
우리가 지금 1번 버스 타고 갈 건데 안 나오면 놔두고 간다.
네.
빨리 나와!
밑으로 들어가.
네.
아, 자, 빨리 가자. 와! 가자.
빨리 좀 가라.
아! 갑자기 똥이 마렵네. 아, 나 진짜 이거. 아, 참아야 돼, 말아야 돼.
얘들아, 같이 가! 아, 똥 마려!
아, 진짜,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정말. 아우, 시원해. 아, 혹시 애들 놔두고 갔나? 혹시 그러겠어. 아우, 시원해.
아, 시원해.
잠시만.
야! 얘들아! 진짜 간 거야? 아, 진짜. 잠시 여행 한 달 동안 간다 했으니까 그럼 내 혼자 한 달 동안 있는 거야? 똥을 쌌더니 배가 고프네. 아, 맞다. 서울 슈퍼 갈까? 아, 근데 나 돈. 일단 가보자.
촌녀?
죄송합니다.
야, 잠시만. 니 계산했어?
네? 계산요?
그래.
이사! 뭔 일이고? 네! 안 돼! 거기서! 예! 야, 뭐야, 뭔 일이야! 뭐야, 뭔 일이고! 아, 드디어 따돌렸다. 역시 꽃게랑 던졌지만 나에겐 초키초키가 있어. 난 역시 천재인가봐. 역시 뺏길 줄 알고 아이스크림 먼저 뺏었지. 아, 심심해. 뭐하지? 아, 맞다! 학교에 가서 애들이랑 축구하면 되겠네. 야, 축구할래? 아, 5시밖에 안 되는데 애들 다 집에 가고. 난 집에 가도 컵라면도 없고 라면도 없고. 아, 진짜. 학교에 한번 들어가 볼까? 여기 빵점이다. 우와, 여기 빵 있네 진짜. 대박. 아싸! 빵 얻었다! 안녕하십니까. 방학이 때가 아니네. 아, 나 진짜 폰도 없고 게임하고 싶은데. 아, 맞다! 컴퓨터실에서 게임하면 되잖아. 어, 잠시만. 이거 잠겨있네. 아, 진짜. 어, 뭐야, 열려있잖아.
아야.
어? 화면이 왜 켜져 있지?
아, 힘들어. 아휴.
들어오십시오.
교장 선생님, 보고드릴 일이 있습니다.
네, 일로 앉으시죠. 보고 드릴 일이 무엇입니까?
우리 학교에 누가 숨어 사는 것 같습니다.
아, 참 큰일이군. 아, 그게 정말입니까? 그럼 그 사람이 누군지 빨리 알아내시오.
알겠습니다.
아, 참. 아, 아무래도 안 되겠어. 교감 선생님, 놀라지 마십시오. 지금 우리 학교에 사람이 산답니다.
해? 그게 정말입니까? 아, 그럼 빨리 그 아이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이는 우리 학교 학생이라는 게 드러났고, 그리고 돌봄 1차로 돌봄 교실에서 간식을 먹고, 그 다음 교무실 교장실에서 빵을 먹습니다. 그리고 잘 때는 6학년 교실에서 자고 1시, 2시쯤에서는 컴퓨터실에서 게임을 합니다.
아, 뭔지 알겠다.
네, 알겠습니다. 절대 그러면 이 사실을 다른 곳에 퍼뜨리지 마십시오. 이 사실을 다른 곳에서 알게 되면 우리 학교 보안이 허술한 것을 들통나게 될 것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럼 이만 가보시오.
네.
아, 막상 학교 오니까 할 게 없네. 어? 아, 맞다. 그 학교에 산다는 주무관님 좀 골려줄까? 주무관님. 응? 주무관님.
왜 모이라고 했습니까?
이 버튼을 누르면 돌봄 교실 앞에 레이저가 생겨서 거기 걸리면 그 작동이 돼서 우리한테 알리게 해줍니다.
아주 좋은 함정입니다, 이게 바로.
아하.
아, 배부르다.
이걸 눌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.
이걸 누가 먹노?
아, 슬슬 배도 고픈데 빵이나 먹으러 갈까? 어? 저 쌤 교장쌤 아니야? 저 쌤은 저기서 왜 저러고 있어? 맞다. 아우. 아우, 힘들어. 맛 좀 봐라. 아, 누가 이 더러운 실내화를 진상한 교장에게 이 나쁜!
아, 이 아이인가? 이 아이를 잡지 못하면 교장심한테.
교감 선생님, 그 애를 잡지 못하면 당신 해고야, 알겠어요? 최! 그게 정말입니까? 그럼 당장 그 아이를 잡겠습니다.
아, 그렇게 되겠지? 그럼 이 아이를 꼭 잡고 말 거야. 아마 그 아이는 남자 아니면 여자일 거야. 아, 그러니까 그 애는 꼭 화장실은 가겠지? 그럼 화장실 가서 기다려야겠다. 어? 저기 애가 온다. 여기 숨자.
뭐야? 아, 오줌 마려워.
이러고 있으면 절대 못 나오겠지? 어, 근데 왜 이렇게 오래 있어? 아, 왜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어? 야! 최! 아, 어디로 간 거야, 그 자식? 최!
아, 가족들은 올라나?
엄마, 우리 집에 가서 맛있는 밥 해주세요. 엄마! 가족들은
<laughs>
최!
아, 왜 그렇게 세게? 다시. 다시 레디.
교감 선생님, 빨리 그 애를 잡으면 당신 해고야.
잡으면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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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